안녕하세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기업 인테리어 두 번째 이야기로 입구에 설치한 자유곡선 펜던트 라인 조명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기업의 입구는 기업의 이미지를 표현하는 가장 핵심적인 공간입니다. 전에 소개한 복도에서 기업의 기대치가 상승했다면 당연히 입구에서 기대치에 부응하는 것이 당연한 거겠죠. 첫 번째 입구에 만나는 자유곡선 펜던트 라인 조명은 자유롭고 독창적인 형태를 이용해 기업의 브랜드와 아이덴티티를 시각적으로 강조하는 역할을 하여 방문자에게 차별화된 첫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브랜드 매장 같은 데 적용하면 괜찮겠죠? 기업 인테리어에서 여러가지 디자인과 표현도 중요하지만 자유곡선 펜던트 라인 조명만 변경해도 2배 이상의 가치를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유곡선 펜던트 라인 조명은 조명폭 40에서 최대 180까지 확장이 가능하고요. 조명 높이는 최소 90, 135, 250까지 변경이 가능합니다. 어떤 형태로든 변경이 자유로운 자유곡선 펜던트 라인 조명. 그럼 자세한 사항은 제 블로그로 오셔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까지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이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